아, 벌들이 모여있네요. 무슨 일일까요? 오, 여기에 벌들이 이렇게 모여있어서 무슨 일인가 살펴봤더니 가운데 초록색이 있는 여왕벌이 있네요. 오, 여왕벌이 쫓겨났나 봅니다. 도대체 어느 벌통에서 나왔을까요? 네, 이 근처에서 아무래도 나왔겠죠? 네, 여기라던가 또는 저기라던가, 여기 대부분이 작년 여왕이라서 여기에서 쫓겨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여왕벌이 쫓겨났다고 하게 되면 이 벌통 안에는 또 새로운 여왕벌이 있을 건데요. 분봉 나간 것이 아니고 쫓겨난 거죠. 분봉 나갔으면 세력을 이끌고 나왔을 건데 아무래도 작년부터 올해까지 너무 열심히 일을 해서 꿀벌들한테 쫓김을 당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아침에 이렇게 발견하게 돼서 정말 다행이네요. 여왕벌 그동안 고생했다. 정말 수고 많았다. 이 여왕벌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선 잘 잡아서 보관해 두었다가 혹시라도 다른 벌통에 여왕벌이 없어지면 활용을 해야겠습니다. 아주 작은 여왕벌집인데요. 여기에 벌들을 한번 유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집에 꿀물을 조금 묻혀놨고요. 여기에 여왕님을 하겠습니다. 여왕님, 여왕님이 다른 곳으로 가시려고 하시네. 여왕님 일로 올라오세요. 아, 여왕님이 이쪽으로 못 들어가시네요. 그러면 벌통에다가 넣어봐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왕님 멀리 가지 마세요. 여왕님, 여왕님, 예, 여왕님을 벌통 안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왕님 냄새를 맡고 꿀벌들이 이 안으로 천천히 들어가겠죠. 네. 꿀벌들아, 여왕님 여기 계시다. 조심히 들어가거라. 예, 비가 와서 신속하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여왕님은 안으로 들어가셨고, 여기에 꿀벌들을 붙여보겠습니다. 꿀물을, 어우, 안 오네요. 따라오질 않네요. 네, 지금 비가 오니까 마음이 급한데요. 손으로 한 마리 한 마리 잡아서 넣어야겠네요. 꿀벌들을 손으로 한 마리 한 마리 잡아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마리. 와, 비가 점점 거세집니다. 비가. 네, 한 마리. 꿀벌들아, 비 온다. 어서 들어가렴. 점점 점점 빗방울이 거세집니다. 네, 촬영 마치고, 여기서 마치고 꿀벌들 먼저 구제해 주겠습니다. 네, 어느 정도 꿀벌을 넣어줬고요. 이제는 뚜껑을 닫아주고요. 뚜껑을 닫아주고 벌통 밖에서 꿀벌들을 유인해야겠습니다. 이제 점점 꿀벌들이 이 안으로 들어가겠죠? 네, 여왕벌 냄새를 맡고. 꿀벌들아, 새로운 둥지에서 잘 자라거라. 잘 지내거라. 알았지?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다.